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동네의 옛 모습은 점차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안양에는 사라져가는 옛 모습을 사진으로 찍고 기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바로 안양기억탐사대입니다. 지역을 위해 구석구석 길을 찾는 사람들, 오늘 파워인터뷰에서는 안양기억탐사대 길잡이이자 안양지역시민연대 대표인 최병렬 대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해 주실까요?
네, 반갑습니다. 최병렬입니다. 이 티브로드 ABC 방송 이제 스튜디오에 또 오랜만에 오는 것 같고요. 또 변함없이 또 열심히 또 지역 채널로서 그 몫을 다하는 모습을 봤을 때 기쁩니다. 오랜만에 또 시청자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대화 나누기 전에 한 가지 자랑할 건 해야 되니까요. <laughs> 2019 케이블 TV 방송대상에서 지역 파트너스상 수상하셨습니다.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문자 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무슨 상인가 하고. 왜냐하면 상을 신청하려면 이제 공적을 꾸미잖아요, 일반적으로다가.
예.
근데 저한테 이제 ABC 방송에서 물어본 적도 한 번도 없었고, 또 뭐 달라, 뭐 확인하는 것도 없었고. 근데 갑자기 상을 주는데 그 상도 보니까 큰 상이더라고요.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 대통령 직속에 그것도. 그래서 정부의 상을 받는 건 아마 제가 이번에 처음인 것 같은데, 더군다나 그 상의 의미가 그동안 되게 벌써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이제 뭐 기관, 단체, 또 기관이라 하더라도 뭐 단체 장 정도 주는데, 민간인이 받는 것도 처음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큰 영광 아닌가 싶고요. 어쨌든 간에 한 20년 가까이 티브로드 ABC와 함께 교류해왔던 그 부분에 대한 또 고마움의 표시가 아닌가 싶어서 더욱 뜻깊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뭐 받으실만 하니까 받으신 거죠.
아유, 고맙습니다.
ABC 방송 뭐 개국과 함께 호흡을 같이 해오셨으니까요.
그렇죠.
예, 저희가 많은 도움을 받기도 했고 좋은 조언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그냥 안양 사람 이렇게들 알고 계세요, 주변 애들. 안양에서 나고 자라시고 또 안양 지역에 많은 일들 관여하고 계신데, 안양에서 지금 하고 계신 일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안양에 태어났죠. 근데 이제 일로서는 이제 80년대에 이제 좀 없어졌습니다만은 안양 중앙성당, 옛날 장례도 성당 앞에 이제 근로자 회관이라고 있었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총무 겸 또 사회교육 담당 이 부분을 맡아서 거기서 이제 근로청소년하고 살면서 거주하면서 한 20년 넘게 살면서 이제 시민운동을 시작을 했죠.
예.
그것이 이제 모토가 돼서 지금까지 이제 시민운동가, 뭐 사회운동가 이렇게 불러주기도 합니다만은 이제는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그것보다는 이제 또 다른 일, 안양에 또 기록을 남기는 일, 그래서 혹자들 어떤 분은 뭐 저보 사관 옛날 말로다가 이렇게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뭐 기록 남기는 사람 사관.
네.
또 요즘 들어서는 이제 몇 년 전부터는 어린아이부터 일반 시민까지 이제 동네 탐방, 또 안내, 해설, 또 이런 부분까지 요즘은 좀 어떻게 보면 예전보다 뭐 몫이 좀 많아진 것 같아갖고 기쁘기도 하고 합니다만은 또 무리가 와서 이제 다리가 아파서 좀 쉴 때도 있고 하기도 합니다.
예. 아무래도 몸으로 뛰는 활동들이 훨씬 많아지셔가지고 그래서 그런데 좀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타이틀은 안양지역 시민연대 대표시잖아요. 어떤 단체인지 소개해 주시죠.
시민연대가 97년 2월 달에 안양구 부의왕 3개시에 이제 여기 노동법 개악 철폐 이런 의미에서 출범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개별 인사들이 출범을 했고, 그 당시에는 이제 시민 단체가 꽤 필요했었습니다만은 요즘은 사회가 많이 변하다 보니까 많은 단체들이 없어졌죠. 안양지역 시민연대도 어떻게 보면 이름만 사실상 유지하는 거 아닌가 싶고요. 실은 10년 전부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미디어 운동, 정보 공개 운동, 그다음에 지역에 대한 뉴스 또 이런 부분을 갖다 전달해 주는 운동, 또 이런 부분을 갖다가 인터넷을 통해서 하는 이 부분을 갖다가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아시고는 예전에 이제 뭐 전자 팩스 신문 이런 것도 발행했습니다만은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중단이 됐고, 그래서 이제 사이트에 있어서도 이제 요즘은 이제 안양 지역 정보뱅크에서 안양의 다양한 뉴스들을 갖다가 또 채널을 통해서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이제 그러한 몫을 갖다가 전달해주는 역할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
예. 97년 2월이라고 말씀하시니까 기억이 언뜻 나네요. 노동법, 안기부법 딸치기 통과됐을 때 <laughs> 그때 말씀이시네요.
네. 네. 네.
예. 그때 이제 시민운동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미디어 운동으로 발전하시고 지금은 이제 기억탐사대까지 이렇게 활동하고 계시는데, 얼마 전에 그 기억탐사대 활동이 156차를 했다고 들었어요.
네.
156차면 뭐 안양의 대부분의 골목골목은 다 다니셨던 거 아닙니까?
오늘 녹화하기 얼마 전 157차 이제 안양 오동 냉천마을로까지 다녀왔습니다만은,
네.
2013년 2월부터 시작을 해갖고 이제 매주 토요일 오후 3시부터 시작을, 보통 날 더울 때는 뭐 4시 할 때도 있습니다만 보통 3시에서 157차까지 그건 4년 넘게 5년 가까이 합니다만 안양 전역을 거의 돌았죠. 따지고 보면은 연수가 오래다 보니까 이제 봄에 갔던데 겨울에 한번 가기도 하고 요즘은 두 번, 세 번 가는 동네도 있습니다. 또 작년부터는 이제 안양이 이제 옛 것들이 많이 없어져요. 골목도 없어지고 동네도 없어지고 마을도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 이제 재건축 현장 되는 곳들, 추진되는 곳들, 없어지는 곳들, 사라지는 마을 이런 부분을 갖다 집중적으로다가 좀 찾아다녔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덕천마을 이 부분이 있었습니다만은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제 소곡마을도 완전히 없어졌고 또 최근 들어서 근래 들어서 인공마을도 지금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 마을들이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돌 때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떠나고 남은 흔적들을 보게 되는데 삶의 흔적들을 봤을 때 굉장히 좀 마음이 좀 아프죠.
예.
그렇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이제 옛날 걸 그냥 두라고 할 수도 없겠지만 또 막상 떠난 모습을 봤을 때 굉장히 아쉽기도 합니다.
예. 보니까 지금 안양 기억 관련된 그 사진전 지금 안양박물관에서 하고 있는데 덕천마을 사진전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전에 덕천마을 가보셨을 텐데 옛 기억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 덕천마을에 대한 기억, 어떤 기억들을 좀 혹시 갖고 계신 게 있으신지.
덕천마을은 꽤 여러 번 갔어요. 최근 들어서 이제 재개발 현장들 가보면은 이제 혹시 이제 노숙자라든가 사람들이 들어와서 뭐 혹시 무슨 사고 날까봐 해서 이제 다 차단을 시킵니다. 잠가버리고 못 들어가게 하고 막는데 덕천마을 했을 때만 해도 이제 워낙 넓다 보니까 그런 것이 좀 적었어요.
맞아요.
적다 보니까 그때는 사는 집 안까지 들어가서 흔적들을 좀 찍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벽에 걸려있는 아이들의 낙서 그림도 찍게 되기도 하고 어떤 집 같은 경우는 거의 세간사를 다 놓고 간 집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그 집안에 살던 모습을 갖다가 그들 흔적을 갖다가 보기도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 그때는 기간이 걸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노숙자가 이제 이렇게 돌아가신 경우 발견한 경우도 있었고 뉴스에서 ABC에서 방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만 네, 두 차례 있었죠.
그렇죠. 한 두 차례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덕천마을은 70년대 초반에 이후에 지은 동네에 아주 오래된 동네가 아닙니다.
예. 맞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가 이제 저지대 안양천 범람해서 마리불에 잠기고 했던 동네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집들이 많았죠. 특히 이제 지하 단칸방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다양한 삶의 모습들을 갖다 이제 볼 수 있었던 곳이고요. 또 서민들의 삶의 모습을 갖다가 볼 수 있었던 곳이 아니었는가 생각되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공감하는 게 저도 덕천지구만 해도 철거 시작되고 완전히 동네가 사라질 때까지 취재하면서 기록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았는데 임곡지구 순식간에 사라지고, 그리고 덕현지구 맞은편 뭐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네. 네.
길 건너 쪽, 예, 호원지구.
호원지구. 지금 현재는 호계동이 완전히 지금 천지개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호원지구 같은 경우에도 철거 시작합니다 했는데 그냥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기록할 수 있었던 게 없었거든요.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아요. 이제 남는 문제는 이제 학교 문제 막 이런 <laughs> 문제들, 이런 문제만 남았는데 좀 아쉬움이 있고요. 그런 질문들 하세요. 이런 활동하시는 것 아시고 그 기억탐사대 나가실 때 나도 참여할 수 있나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참가할 수 있습니까? 시민 누구나?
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매주 떠나는 이제 골목 탐사는 말 그대로 탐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특히 이제 페이스북이라든가 인터넷에서 이제 안양 탐사대를 치면은 거기 이제 쭉 보면 공지하는 게 뜹니다. 그래서 언제 몇 시에 어디에서 만납니다 뜹니다. 하면은 한 2시간 정도 일정을 돌거든요. 돌다 보면은 이제 각자 어떤 사람 사진 작가는 사진 찍기도 하고 글 쓰시는 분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글을 갖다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아 그냥 동네 마실 나오는 겸 나왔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때로는 간혹가다 이제 아이 데리고 이제 오시는 분도 좀 있습니다. 이제 있는데 어쨌든 거기에서 일일이 일반 여행이나 기행처럼 여기에 뭐뭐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안 해드리지만 기본적으로 동네를 갖다가 쭉 보면서 아, 이 동네의 삶은 이렇구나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제가 이제 아는 지식 내에서 옛날에 여기가 뭐가 있었고 그다음에 땅속에 여기는 하천이 흘러갑니다 이런 얘기도 이제 재미난 얘기도 해드리긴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탐사하시면서도 중간중간 사라진 동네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앞으로 사라질 곳들도 찾아다니고 계시는데, 사라져 간 곳이든 지금 사라지고 있는 곳이든 안양 시민들께서 좀 여긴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싶은 곳 있으면 말씀 하나 해주실까요?
글쎄요. 워낙 다 모든 게 없어지다 보니까 저거 하는데 사실상 얘기를 해드리면은 1940년대, 60년대 안양의 이제 가장 번화가는 이제 지금 현재 안양 일동 행정타운 주변 지구. 지금 그 지역이 아마 그 뜨란치 아파트 주변입니다. 거기가 예전에 구시장 불렀어요. 그 당시에는 거기가 이제 가장 큰 번화가, 안양에서 전기가 1920년에 가장 먼저 들어왔던 곳. 그러니까 우시장도 있었고, 뭐 소의 말발굽도 차고 대작관도 있었고 이런 커다란 있던 곳이고요. 그 당시 이제 다운타운 행정관은 이제 안양 1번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마 새로 오신 분들의 젊은이들은 모를 거예요. 안양 젊음의 거리 여기가 옛날에 그랬어? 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이제 경찰서, 군청, 읍사무소, 그다음에 이제 관공서들이 몽땅 거기 있었거든요. 그 이후 다 76년도쯤에 이제 안양 육동으로 이사를 갔다가 지금은 평촌시대로 말씀을 오게 됐죠. 세 번 정도 옮겼죠.
그렇죠.
마을에 있어서는 이제 없어진 마을이 이제 거기에 이제 시대동 구시장 마을이 가장 먼저 없었다고 봐지고요.
큰 순서로 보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대농단지, 안양의 가장 큰 공장, 대농, 섬유공장 있던 곳. 그 이전에는 금성방직, 해방 전에는 이제 조선 비행기 주식회사, 역사 속에서 이제 잠깐 다룹니다만은 일반 시민들이 잘 모르는 1944년에 이제 안양에 비행기 공장이 있었다면 모릅니다만 거기에 이제 비행기 조립 생산을 두 대를 하다가 해방을 맞았거든요. 그곳. 그 단지가 이제 70년대 중반, 80년대 초에 대농 주택단지로 바뀌었고요. 그다음에 또 없어진 마을이 이제 인공마을, 소곡마을, 호원마을, 덕현지구, 최근에 소곡지구 이제 없어지고요. 이제 없어질 동네가 이제 안양 오동 냉천마을입니다. 안양에서 이제 물이 가장 좋은 곳, 옛날부터 길어먹던 곳. 1년 4계절 대장균이 없다고 나온 동네가 냉천동의 냉천 약수터입니다. 적어도 냉천마을을 새로 지으면서 저는 냉천 약수터가 어떻게 과연 보존될 것인가 궁금합니다. 걱정되기도 하고. 그래서 적어도 사라지는 동네 그 마을에 가장 유명했던 것이라든가 또 소중한 것이라 하나 정도는 좀 보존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인공마을, 동평마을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어떤 좀 보존했던 것들이 좀 있었는데 그런 것이 모든 것이 사라진 게 좀 아쉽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안양 같은 경우에는 뭐 조선시대 때부터 안양은 과천의 변방, 또 금천의 변방 가운데 껴있다 보니까 안양은 사실상 근대 도시죠. 그러니까 옛날 것이 없다 보니까 있는 것조차도 좀 보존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과천 가면 시내 중심가에 우물터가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냉천마을 우물가 보존할 수 있으면 보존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 말씀해 주셨고, 그 동평마을 같은 경우도 그 자그마하게 포도밭 같은 것 좀 유지했었으면 하는 아쉬움도 좀 있어요.
네. 현재도 포도 농가가 몇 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인덕원 옆에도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앞으로 개발된 동네가 하나 또 있는데, 이제 현대 아파트 뒤편에, 예, 그쪽에 이제 그 학교, 현대고등학교 주변지구, 네, 관양고등학교 주변지구 양쪽에 있는데 거기도 가장 큰 포도밭이 있습니다만은 거기도 아마 없어질 것 같습니다.
예, 관양고 옆에. 예, 예, 예.
아쉬운 부분이죠. 또 이제 안양 오동에는 저기 또 옛날 소방서 망루, 이런 부분도 그것도 이제 전국에 두 개인가밖에 안 남아있는 망루거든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근대 문화유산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안양시가 좀 보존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안양예술공원 주차장에 이제 마의종, 예, 국내 단 하나밖에 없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보물로 격상한다든가, 그래서 이런 옛것에 대한 어떤 존중, 예우 차원, 문화유산에 대한 것들을 갖다 좀 보존하고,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래유산에 갖고는 오래된 집, 뭐 양복점, 미장 같은 데 동판을 새겨주거든요.
아, 네. 네.
안양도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도 좀 함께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마이종 삼주물산 같은 경우도 도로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뭐지?
아쉬운 건 바로 화장실 바로 위에요.
<laughs> 맞아요. 주차장과 도로 인접해 있어서 이게 그럴 만한 가치가 좀 보존을 제대로 해야 될 만한 가치가 있을 텐데 그냥 그렇게 보존하는 게 맞나 싶고.
네. 아쉽죠. 네.
맞습니다. 저희 시청자위원회의 시청자위원장으로도 활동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보고 싶든 보고 싶지 않든 <laughs> 1년에 4번은 꼭 만나야 하는 이런 관계로 지내왔었는데, 시청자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바라보셨던 ABC 방송 그리고 지역 언론, 지역 채널로서의 역할 어떻게 해 나가야 한다고 그동안 계속 봐오셨고 지금도 그런 관점을 갖고 계실 텐데 조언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케이블 TV 출발이 원래는 이제 난시청 지역 해소, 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이제 공익성, 공정성, 지역성. 근데 저는 가장 큰 의미는 이제 지역성에 이제 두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요즘에 최근에 와서는 이제 그 지역 SO, 지역 케이블의 역할이 이제 커지면서 특히 최근 같은 경우에 이제 고성 화재 났을 때 지상파가 담지 못했던 그 생생한 현장을 갖다가 강릉에 있던 지역 케이블 TV들이 현장에서 생중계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이 인터넷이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많이 보기도 했고 해서 이제 했습니다만은 저는 지역 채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선거 방송이라든가 그다음에 초대석이라든가 그다음에 지역 뉴스라든가 또 아직까지는 저 지역 케이블 TV가 이제 해설까지는 이제 법적으로 못하게 돼 있습니다만은 그걸 빼놓고 거의 다 하는 부분들이 있죠. 특히 이제 지역에 있어서 이제 어떤 전설을 끄집어낸다든가 또 이런 다양한 시민들과 함께하는 목소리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지역 채널, 지역 케이블만이 할 수 있는 장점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네. 잠깐 말씀하셨는데 해설과 논평을 못하게 한 것 어떻게 보십니까?
네.
재갈을 물린 거로 보십니까? 필요한 조치라고 <laughs> 보십니까?
재갈을 물렸죠. 재갈을 물렸고 오랫동안 그 얘기를 갖다가 이제 학자들도 건의들 많이 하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건 거대 지상파의 어떻게 보면 독점 권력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앞으로 그거는 또 개선된다고 봐지는데, 근데 그거 아니어도 사실상 조금씩 또 하고 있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ABC 방송과 계속 호흡해 주셨고 많은 말씀 해주셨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은 활동 해주셨습니다. 네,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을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어쨌든 오랜만에 뵈니까 더 반갑고요. 또 지역에서 우리가 안양이라는 곳이 또 산만한 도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함께 더불어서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고, 저도 신자라는 데까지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왕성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사계절 가운데 유일하게 길어진 계절은 바로 여름이라고 합니다. 1910년대 전국 평균 여름 지속일수는 95일이었지만 2010년대에 들어서는 126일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낮 기온이 25도 안팎을 기록하는 요즘 이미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야외 활동 시에 자외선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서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파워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